지금 오윤혜가 상처를 많이 받았는데 오윤혜가 한덕수를 너무 미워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아하.
왜요?
왜냐, 한덕수 말년에 이제 평생 빛 못 볼 수도 있습니다.
아,
아, 큰 거
네, 큰
좋다.
나왔더라고.
거 나왔습니다.
예.
예.
한덕수는 내란의 밤 12월 3일 당시에 윤석열의 계엄을 반대했다고 그동안에 이야기를 해왔습니다.
그렇죠.
그랬죠.
한덕수의 그 발언부터 일단 듣고 옵니다.
12월 3일 저녁에 대통령실 도착 이후에 인지하였습니다.
그 자리에 가서 윤석열의 쿠데타를 막지 못했죠?
반대하는 의사를 분명히 했고 또 우리 국무위원들을 소집해서 국무회의를 명분으로 우리 대통령님의 그런 의지를 설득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습니다.
자, 계엄 반대했고 그 막기 위한 노력까지 열심히 했다고 했다 분명히 맞지?
예. 반대했다. 예, 예.
자, 그런데 내란 특검이 어제 강의구 부속실장을 불러서 계엄 당일 밤에 대한 조사를 했습니다. 강의구가 누구냐? 바로 계엄 당일 밤 국무위원들을 소집했던 사람인데요.
아.
아, 빨리 들어와라.
이 사람이 어마어마한 비밀을 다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
정리 가능할까요?
네.
네.
자, 강의구가 이제 내란 이후에 12월 5일 날 한덕수랑 통화를 한 거예요. 근데 뭐라고 통화를 했냐? 이 국무회의 관련해 가지고 서명이 담긴 비상계엄 선포 문건을 내란 이후에 사후에 작성을 해가지고 이거 서명을 좀 해야겠다. 그랬더니 한덕수가 거기에 서명을 합니다. 내란 이후에 비상계엄 선포문에. 그런데 선포문에 이 서명한 뒤에 뭔가 찝찝했는지, 야, 이거 사후 문건 이거 문제가 될 것 같다. 그거 조금 없애야 될 것 같다.
네.
라고 해서 윤석열이 그게 뭐가 문제냐 하고 결국에는 없애긴 없앴다. 요겁니다.
이거 굉장히 큰 건입니다.
네.
예, 예, 예.
그러니까 네.
그런데 강의구하고 그 전에 김주원
네.
아아.
민정수석하고 통화를 합니다.
김주현, 네.
김주현
예.
그렇습니다.
민정수석하고 통화를 하면서 국무회의 회의록을 작성해서 한덕수 총리 및 김용현 국방장관이 부서를 했느냐, 즉 서명했느냐,
정확하시네요. 서명.
음.
이걸 알아본 거예요.
그렇지.
아.
알아봐가지고 없으니까 한덕수 총리한테 강의구 부속실장이 만들자,
그렇지.
와, 정확하시네.
와.
이렇게 된 거예요.
정확합니다.
어.
그런데 더 정확한 것은 12월 4일 국무회의에서 계엄 해제를 의결하고 바로 거기에서 왕 법꾸라지 법기술자 4명이 삼청동 안가로 갑니다.
12월 4일. 네. 아, 안가해동. 자, 5인방으로 밝혀졌죠.
자,
그렇죠.
띄워주십시오.
이게 모의가 된 거예요.
아, 그렇게 연결되는구나.
4일날 얘기했고
12월 4일에 이 윤석열 법꾸라지들이 다 모였어.
네.
아.
여기서 이야기를 나눈 거야.
어.
야, 계엄 선포하려면 문건이 있어야 되고 그 문건에는 한덕수 서명이 있어야 돼.
무조건 있어야 돼.
어, 김용현하고.
국방장관이랑
국방 김용현의 서명이 있어야 돼.
예.
그래, 김주현이 아, 그러네. 이거 큰일 났네.
와.
해가지고 바로 김주현이가 강의구 부속시장한테 12월 5일에 전화합니다.
아.
야, 문건.